여기 있는 육은 내려와야 될 거고 요거 앞으로 내려오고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을 합시다. 그렇다면 주어진 식은 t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팔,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. t 마이너스 이에 그러면 t는 이에서부터 사 사이인데 t를 원위치를 하면 그 다음에 이의 이 승, 이의 사 승, 얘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뀝니다. 그래서 이의 이 승, 이의 사 승, 얘가 a가 되고 a는 사가 되고 b는 십육이 되고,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십이.